대구 삼십 평대 기준으로 일억대 하는 아파트를 십 위부터 일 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십 위는 대구시 북구 관음동에 위치한 칠곡한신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백삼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의 오 개동입니다. 삼십삼 평의 방수는 세 개이고 욕실수는 두 개입니다. 월 평균 관리비는 십칠만 원입니다. 도보로 십이 분 거리에 대구 감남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이억 삼천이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팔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천칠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에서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오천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육십팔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공시가격의 최고가는 일억 사천팔백만 원입니다. 구 위는 대구시 북구 태전동에 위치한 태전한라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백팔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사 개동입니다. 삼십일 평의 방수는 세 개이고 욕실수는 두 개입니다. 월 평균 관리비는 이십일만 원입니다. 도보로 십이 분 거리에 대구 태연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 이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이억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에서 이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팔십삼 퍼센트에서 팔십육 퍼센트입니다. 공시가격의 최고가는 일억 사천백만 원입니다. 팔 위는 대구시 달성군 다사읍에 위치한 서재우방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오백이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구 층에 삼 개동입니다. 삼십 평의 방수는 세 개이고 욕실수는 두 개입니다. 월 평균 관리비는 이십오만 원입니다. 도보로 육 분 거리에 대구 서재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삼십 평 최고가 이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구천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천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에서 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육십칠 퍼센트에서 육십팔 퍼센트입니다. 공시가격의 최고가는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칠 위는 대구시 북구 읍내동에 위치한 칠곡 한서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오백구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오 개동입니다. 삼십이 평의 방수는 세 개이고 욕실수는 두 개입니다. 월 평균 관리비는 이십만 원입니다. 도보로 구 분 거리에 대구 칠곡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이억 삼천삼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천삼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팔천구백만 원에서 이억 삼천칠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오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입니다. 공시가격의 최고가는 일억 사천사백만 원입니다. 육 위는 대구시 달성군 다사읍에 위치한 강창동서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백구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의 이 개동입니다. 삼십이 평의 방수는 세 개이고 욕실수는 두 개입니다. 월 평균 관리비는 이십사만 원입니다. 도보로 삼 분 거리에 대구 왕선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이억 이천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육천구백오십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오천구백오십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팔천만 원에서 이억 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이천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오십칠 퍼센트에서 육십칠 퍼센트입니다. 공시가격의 최고가는 일억 삼천팔백만 원입니다. 오 위는 대구시 달성군 다사읍에 위치한 와룡건영 캐스빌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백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의 구 개동입니다. 삼십삼 평의 방수는 세 개이고 욕실수는 두 개입니다. 월 평균 관리비는 십구만 원입니다. 도보로 십 분 거리에 대구 서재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이억 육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팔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팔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사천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칠십칠 퍼센트에서 칠십팔 퍼센트입니다. 공시가격의 최고가는 일억 육천육백만 원입니다. 사 위는 대구시 달성군 다사읍에 위치한 서재화진 금봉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의 구 개동입니다. 삼십 평의 방수는 세 개이고 욕실수는 두 개입니다. 월 평균 관리비는 이십삼만 원입니다. 도보로 사 분 거리에 대구 서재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삼십 평 최고가 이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오천이백오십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칠천이백오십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칠천만 원에서 이억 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육십삼 퍼센트에서 칠십육 퍼센트입니다. 공시가격의 최고가는 일억 삼천이백만 원입니다. 삼 위는 대구시 달성군 다사읍에 위치한 서재보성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칠백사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팔 개동입니다. 삼십 평의 방수는 세 개이고 욕실수는 두 개입니다. 월 평균 관리비는 이십삼만 원입니다. 도보로 육 분 거리에 대구 서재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삼십 평 최고가 이억 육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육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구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칠천만 원에서 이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팔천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팔십일 퍼센트에서 팔십육 퍼센트입니다. 공시가격의 최고가는 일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이 위는 대구시 달성군 옥포읍에 위치한 옥포 재림 뉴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백칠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의 사 개동입니다. 삼십이 평의 방수는 세 개이고 욕실수는 두 개입니다. 월 평균 관리비는 이십만 원입니다. 도보로 일 분 거리에 대구 금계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삼십이 평의 최고가 일억 팔천삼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육천삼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육천만 원에서 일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팔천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육십칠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입니다. 공시가격의 최고가는 일억 오백만 원입니다. 일 위는 대구시 북구 매천동에 위치한 삼우그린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백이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의 일 개동입니다. 삼십일 평의 방수는 세 개이고 욕실수는 두 개입니다. 월 평균 관리비는 십만 원입니다. 도보로 구 분 거리에 대구 팔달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 일억 육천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일억 사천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천만 원이고 전세가율은 육십오 퍼센트에서 팔십구 퍼센트입니다. 공시가격의 최고가는 일억 이백만 원입니다.